엄한 사람 욕할 뻔했네.
왜?
찾았다. 와, 얘는 거의 그 권투 바지인데? <laughs>
몰라고 있어요?
사러 온다고 좀 난리다. 아주 젠틀하신 분이 나왔어. 너무 젠틀하신 분이 나와가지고.
<laughs> 아침부터 기분 좋네.
와, 옷장 디벼서 65,000원. 지기네.
자, 오늘은 서랍 정리를 빙자해서 운동하러 가라는 무언의 압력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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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엉망진창으로 막 넣어놔서 정리가 잘 돼 있지만 마음에 들지 않네.
정리가 잘 돼 있는데?
난 이렇게 많은 게 싫어, 서랍에. <laughs> 자, 자기가 필요한 이유는 운동복을 여기 바구니에다가 다 넣을 건데 혹시나 <laughs> 버릴 거 있으면 얘기하라고. 오케이? 자, 이제 헬스 갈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요건 입는 반팔티.
일단 나중에 맞으면
<laughs> 아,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는구나.
그렇지.
오케이. 일단 그 다음 요거. 이것도 맞으면 <laughs>
맞으면 입을 거야.
맞으면 이것도 맞으면 입을 반팔티. 운동복 3개나 있네.
등산복이다, 아주.
아, 등산복이라고? 이거 헬스 반바지 맞죠? 바지 하나, 티셔츠 4개. 진짜 많다. 이 반바지 어떨까요?
그거 놔둬라.
<laughs> 근데 한 번도 입는 거 못 봤는데 몇 년째?
이거는 당근마켓 해야 되겠다.
그러면 꺼내놓을까? 당근마켓 올릴래?
한번 올려보자. 이거 옛날에 입던 거라 가지고.
그래? 그래? 저런 걸 사는 사람도 있네. 또 나왔다, 티셔츠.
엄청 비싼 거야.
이거 아까 거랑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 2개 산 거야? 왜?
사이즈가 맞는 게 있어서 똑같은 거 두 개.
이거는 헬스 반바지 맞나? 반바지 지금 2개, 티셔츠 5개. 월화수목금 딴 거 입을 수 있겠다.
몇 장 빼게 놔둬라.
자, 이건 당근마켓. 이거 배드민턴용인가?
요넥스.
비싼 거구나. 긴 바지 갈 때 입고 가야 되잖아.
놔둬라. 나의 거의 모든 옷은 다 당근마켓에서 샀어. 근데 하준이 가끔 입던데.
이거 안 입더라, 불편해서.
버려야 된다.
이거 버려도 되지? 이건 뭘까요?
레깅스. 놔둬라, 입게. 추울 때.
아, 레깅스 입고 그 위에 반바지 입더라. 레깅스, 그치? 이건 뭐지?
등산 바지 하나 있는 거.
등산 바지 들어가고.
올해 엄청 많이 입을 예정이다.
응. 내가 진짜 마음에 안 들어하는 <laughs> 거지만 자기 거니까.
이 바지 이거 흰색도 있고 했을 건데?
흰색도 있다고?
버렸나? 한번?
그때 보라 색깔이랑 바지랑 있었던 봉투 있었잖아. 그거를 어떻게 했더라?
몰라.
버렸나?
난 안 버렸는데.
아니, 근데 자기가 당근마켓에서 판다고 챙겼던 것 같은데.
나 안 버렸는데?
모르겠네요.
어디 갔지?
뭐가?
옷이?
모르겠네. 수영복 뭐 이런 데 있는 데 있나?
수영복은 어디 있는데?
밖에.
아유.
어?
엄한 사람 욕할 뻔했네.
왜?
찾았다.
찾았어?
어.
<laughs> 뭔가 기분이 나빠하더니 어디서 찾았는데. <laughs> 봐라.
신발장에 있더라.
내가 그때 물어보고 어딘가에 넣었다니까.
그렇네.
그건 새 거네.
아, 이거? 비싼 거 아니네.
비싼 거 아니야?
아, 이 바지가 비싼 바지야.
아, 왜?
왜냐면 이게 베리쿨이라고 엄청 비싼 바지거든.
어, 어. 아하.
거의 한 개 한 5만 원씩 했던 것 같은데.
진짜? 그러면 한 5,000원에 팔 수 있나?
다 해서 10,000원?
어. 다 해서 10,000원? 아, 그러면 10,000원이라도 괜찮대요. 응.
근데 튼 것도 없다. 튼 것도 없고 옥수 깨끗하다 바지가.
그러네. 그러네.
냄새도 하나도 안 난다.
음. 이거 다, 어, 별로잖아.
이런 바지들은 좀 되게 그 좀 싼 거야.
일단, 음,
왜냐면 이거 다 해서 5,000원인가 10,000원에 샀거든.
아, 우와. 그건 진짜 새 거네.
와, 이거는 진짜 큰데?
어,
얘 너무 크다. 얘.
어.
와, 얘는 거의 그 권투 바지인데? <laughs>
지금 자기 사이즈에 맞을 것 같은데?
아니다, 이건 나한테도 크다. 내가 봤을 때.
아니야, <laughs> 지금 맞을 것 같아.
와, 엄청 크구나. 일단은 시세를 알아봐야지.
응. 아하, 시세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는군. 시세를 알아보자. 당근에서 시세를 알아보는 거지.
당근에서 시세를 알아봐야 되겠다. 요넥스 반바지.
거의 안 나오네. 많이 없네.
중고나라. 그래, 이거라니까.
베리쿨?
1550 반바지.
어, 아, 그러네.
이거잖아. 그러니까 N이 우리나라 100돈 4만 원이라니까.
아, 아하. 단종이네.
그러니까
아오.
3만 원에 올려볼까?
근데 얘는 새 상품이구나.
그렇지.
음, 음,
2만 원에 올려야겠다. 됐네.
됐어요?
나머지는 다 10,000원에 팔면 될 것 같아.
자, 판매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
요넥스 베리쿨 반바지.
검정.
지금 왜 이걸 여기에 썼어? 아, 핸드폰으로 쓰기 팔 아파서?
귀찮아.
여기에 써서?
이 옷 하나 사 보내려고.
아,
얘를
응. 카톡을 보낸다고?
카톡으로 보냈어.
음,
당마에 올리려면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.
어, 그치, 그치.
자, 사진을 찍어봅시다.
그래, 이면 원단이 좋긴 하던데.
맞죠?
응.
자, 보라색.
자, 보라색. 보라색을 과연 팔 수 있을까?
보라색 생각보다 이런 거 잘 팔던데.
그래?
이 뒤에 손이 비치거든.
음, 맞네. 구멍 숭숭한 바지네.
빨간색.
이거 좀 길고 크다.
이게 중요하거든.
아하, 베리쿨.
자, 다 겹쳐서 보여주면 되지.
다 겹쳐서. <laughs> 사이즈 차이가?
어린이 바지 같다. 이 115는 되는 것 같은데?
어.
아, 확실히 이 바지가 좋아 보인다. 됐다. 이제 올려봅시다. 딱 올리고.
음,
됐지?
사진 다 올렸어? 음, 성공했네요.
응.
무슨 일입니까?
아, 어제 올렸던 반바지. <laughs>
몰라고 있어요?
사러 온다고 좀 난리다 지금. 벌써 9시 10분에 벌써 온다 그러고, 어제 또 이 사람 검은색 사러 온다 그러고, 이 사람도 검은색 사고 싶은데, 그래서 일단은 먼저 선약이 있으니까 불발되면 이 사람 딴 사람한테 판다 그러고,
어, 어, 어. 검은색 사론데? 어. 아, 예약까지.
이 사람은 검은색 말고 다른 거 3개 산다 그러고.
어. 아, 아. 우리 예상하고 다르네. 빨강, 보라, 흰색도 다 팔렸어요? 응,
팔려야 팔리는 거다. 항상 당근은 팔려야 팔리는 거다.
응, 응. 어제 내가 서랍 정리할 때 시큰둥 하더니 봐라 잠자고 있던 총 얼마입니까? <laughs> 5만 원?
모르지 뭐, 팔려야 팔리는 거지.
어쨌든 예상하고 다르게 잘 팔리네.
그러게. 아,
잘 팔릴 거라고 예상했던 건 안 팔리던데. 당근의 세계는 묘하다.
인생이 그런 것 같아.
자, 이제 설거지 하실 타이밍이에요. <laughs> 가지 말고.
이제 팔로 가야지.
어.
와, 근데 희한하게 이 흰색이랑 보라색이랑 빨간색 산다는 사람이 있고, 그리고 검은색 두 개만 산다는 사람도 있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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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춤이네? 두 번만 딱 가면 되네?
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사이즈 자체가 이게 100이고 이게 105 이상이니까
어. 어. 아, 이 세 개는 얼마예요?
이거는 3만 원이지.
와, 지금은 뭐 팔러 가는 거야?
지금은 이제 빨간색, 흰색, 보라색?
음,
봅시다. 도착하셨나요? 9시 10분에 오신다더만. 지하 1층에서 뵙겠습니다. 내려갑니다.
잘 갔다 와. 3만 원 벌어와. 거래 결과는?
아, 두 개만 사신다고 하셔서 그냥 막 세 개 2만 원에 갖고 가이소 이러니까, 아, 그러면 그 세 개 25,000원에 갖고 가겠습니다 하고 아주 젠틀하신 분이 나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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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너무 젠틀하신 분이 나와가지고 와, 이런 당근마켓 거래 진짜 오랜만이야.
<laughs> 아침부터 기분 좋네.
우리 집 앞에 딱 정확하게 찾아오고.
어. 하고 와서, 어, 어.
방금 문자 왔는데 봐봐. 와, 선생님 여러모로 감사합니다.
<laughs> 당근?
제가 더 감사합니다.
어.
너무 기분 좋은 거래였습니다.
덩치가 크신 분이야?
키가 한 185 정도 되는 것 같더라.
<gasps> 우와.
근데 날씬하긴 한데 키가 크니까 흰 바지도 길이가 맞더라.
어. 아. 오.
<laughs> 흰 바지를 조금 약간 갸우뚱하시길래, 아, 흰 바지는 이 세 개 중에서 베리쿨 마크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일 기능성이 좋은 거다 이러니까, 아, 거부할 수 없게 만드시는군요 <laughs> 이러더만.
어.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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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.
빨간 바지가 있대. 그래서 빨간 바지를 빼고 나머지 두 바지만 사겠습니다 이러길래, 아, 고마 세 개 2만 원에 갖고 가있어 뭐 오셨는데 저도 뭐 빨간 바지만 따로 팔 수는 없고 이래서 그러니까, 아, 그래요, 그러면 25,000원 드리겠습니다 <laughs> 막 이러더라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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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몰라, 그게 아주 고급 네고의 기술일 수도 있다.
아.
어차피 안 팔릴 것 같은 거니까.
<laughs> 어쨌든 당근거리 하고 와서 맨날 <laughs> 인상 구기고 아 진짜 막 이러고.
아, 그러니까 맨날 개진상들만 나와가지고. 근데 진짜 웃긴 건 뭐냐 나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를 얼마에 샀냐면 5만 원, 6만 원에 샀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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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걸 사니까 그 바지 세 개를 공짜로 끼워준 거였어.
아,
<laughs> 그 바지 세 개는 값이 없는 거야. 공짜였어. 근데 이걸 3만 원에 판, 25,000원에 판 거야.
아, 아.
배드민턴 바지 사러 오셨어요?
아, 네네네.
<laughs> 예, 한번 보십시오.
이 여자가 입어도
여자가?
클 텐데.
제가 입을 게 아니고 혼자 거였구나.
예, 예, 예. 100, 100.
당근페이로 바로 송금해드릴까요?
아, 그럴까요? 4만원.
아, 하나에 2만 원이요?
네. <laughs>
아, 나는 두 개 2만 원으로 봤어요. 그 어쩐지 약간 싹 올라왔더라. 나는.
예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자기야, 다 팔아치웠다. 그 아줌마. <laughs> 두 개 2만 원인 줄 알았단다.
아, 그래서?
그래서 개당 2만 원이라고 했지. 4만 원 주고 가더라.
아, 진짜?
여자가 입어도 되냐? 그래서 아니 남자 옷인데요. 그러니까 덩치 커서 괜찮습니다 이러는데. <laughs> 와, 옷장 디벼서 65,000원. 지기네.
그러니까 와이프 말 잘 들어가지고 나쁠 일이 없다.
맞네.
말 잘 들으세요.
아, 오케이.